연구재단 홈페이지 내 혁신지원 사업 보고서를 보면 일반 대학에 해당하는 어, 건은 공개되어 있는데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이랑 링크 사업은 공개가 안 돼 있다라고 합니다. 혹시 이 내용 아시나요?
예, 알고 있습니다.
예. 그러면 전문대학 입장에서 보면 타 대학의 정보를 얻기도 힘들고 공유하기도 힘듭니다. 그러니까 이 공정성이라든지 정보의 축적 이런 부분이 안 되는 구조죠. 동의합니까?
예, 동의하는데 저희가 지금 사업단장님의 동의를 구했고요. 조만간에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.
예, 우리 저기 어, 전문대학 그 회장님, 예, 예. 그러다 보니까 전문대학이 컨설팅 업체에다 의뢰하는 경우가 있죠.
있다고 들었습니다.
있다고 들었죠. 예. 예, 이런 부분은 일반 대학이랑 전문대학이랑 따로 구분하지 않고 어, 저 공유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그 코로나십구 이후에 인문학 역량에 대한 어, 좀 나름대로 재평가가 필요, 평가를 통해서 인문학 역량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게 큰 틀에서 인식이 공유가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우리가 어, 어쨌거나 연구재단 보면 인문학에 대한 재정 지원이 너무나 취약합니다. 어떻게 생각합니까?
저기 위원님의 걱정에 저희도 공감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래서 인문사의 역량을 어떻게 키울 건가, 이 부분도 어, 동시에 좀 고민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럴 수 있죠?
예, 저희도 공감합니다. 예.
예. 그리고 어, 우리 그 오픈 액세스 도입 이 부분에 대한 것도 필요하다고 인정하죠.
네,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벌써 그 선언문도 했고 포럼도 개최한 바 있습니다.
음. 예, 여섯 개 기관이 함께 공동 선언문을 발표했죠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구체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추진할 예정입니까? 짧게.
어, 예산 확보를 통해서 어, 오픈 액세스를 도입되도록 최대한 노력할 예정입니다.
예, 이 부분은 공공재라는 관점에서 어, 과기부랑 교육부랑 어, 상의를 해서 하루빨리 도입하기를 어, 요청합니다. 이상입니다. 다음.
예, 그리고 의원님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
알겠습니다.